안녕하세요. 스마트 법률 서비스입니다. 이번에는 약식명령, 불복기간 및 불복 방법이라는 주제입니다. 주로 벌금형에 대해 약식명령이 내려지는데요. 사실은 형사사건 중 많은 사건이 약식명령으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식명령 일반에 대해 칠 분 만에 알아보면서 약식명령 불복기간과 불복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식 절차 및 약식명령 개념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 약식절차 진행 방식을 살펴보고, 약식명령에 불복해야 하는 경우를 알아보고, 끝으로 약식명령 불복기간 및 불복 방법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식명령이나 그 불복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 다른 곳을 찾아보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약식 절차와 약식명령의 개념입니다. 먼저 약식 절차입니다. 약식 절차는 공판 절차를 경유하지 않고 서면 심리만으로 벌금 과료에 처하는 간이한 형사 절차를 말합니다. 과료와 과태료를 혼동하시는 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과태료는 형벌이 아니지만 과료는 이천 원 이상 오만 원 미만으로 경미한 범죄에 대해 과해지는 형벌의 한 종류입니다. 참고로 벌금은 원칙적으로 오만 원 이상입니다. 약식명령입니다. 약식명령은 위에서 살펴본 약식 절차에 의하여 벌금, 과료 또는 몰수에 처하는 재판입니다. 몰수는 다른 형벌에 부과하는 형벌입니다. 이렇게 설명하긴 했지만 약식명령의 대부분은 벌금형입니다. 약식 절차의 진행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사는 피의자의 범죄에 대해 벌금, 과료에 처해져야 한다고 판단하면 법원에 약식명령을 청구합니다. 약식명령이 청구되더라도 약식 절차에서는 피고인에게 공소장이 송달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약식 절차의 기소 단계에서 피의자는 공소장에 적힌 자신의 범죄 사실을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법원은 검사가 제출한 증거 서류와 증거물을 기초로 서면 심리를 합니다. 약식 절차에서는 피고인이 법정에 출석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약식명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확대해 보겠습니다. 위에 약식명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건에 고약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법원 사건 번호입니다. 앞에 이천십칠은 법원에 접수된 연도입니다. 법원에 전화하실 때는 이 사건 번호를 말해줘야 합니다. 그 밑에 괄호에 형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검찰 사건 번호입니다.
피고인을 벌금 오백만 원에 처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벌금형에 처하는 약식명령입니다. 이제 약식명령에 불복해야 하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벌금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분명한 건 범죄 전과로 남기 때문에 가볍게 생각할 일만은 아닙니다. 먼저 피고인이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입니다. 당연히 약식명령에 불복해야겠지요. 다음, 피해자와 합의할 의사가 있는 경우입니다. 약식사건은 경찰에서 조사받은 후 검찰에서는 조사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기소가 되더라도 서면 심리만으로 진행되고 약식명령이 발령되기 때문에 피해자와 만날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약식명령 불복기간도 짧기 때문에 결국 불복 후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비로소 피해자와 합의하는 기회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와의 합의는 원칙적으로 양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처벌이 피해자의 의사에 달려있는 경우, 예를 들면 모욕죄, 명예훼손죄, 임금체불 등으로 인한 근로기준법 위반죄의 경우 피해자와 합의하면 공소기각 판결이 선고됩니다. 또한 피해자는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는데 피고인이 피해자와 합의한다면 벌금형 처벌을 피하게 되거나 벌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기타 공판 절차에서 판사에게 억울한 사정을 호소하고자 하는 경우입니다. 정말 억울할 경우에는 불복해서 정식 재판 절차에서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법원 통계에 따르면 정식 재판 청구 비율이 약 팔 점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의외로 불복하는 사건이 많습니다. 따라서 위와 같은 사정이 있다면 약식명령에 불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약식명령 불복기간과 불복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약식명령을 고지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서면으로 약식명령을 한 법원에 정식재판 청구해야 합니다. 법원에서 약식명령 등본을 송달하므로 그 송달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정식재판 청구를 하면 됩니다. 참고로 전자약식사건의 경우 형사사법 포털에서 약식명령 확인한 때 송달 간주됩니다. 전자약식사건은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사건 중 피의자가 전자적 처리 절차에 따르기로 동의한 약식사건을 말합니다. 정식 재판에서는 약식명령의 형보다 중한 종류의 형은 선고하지 못합니다. 즉, 벌금 약식명령에 대해 정식 재판에서 징역형을 선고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죄질이 안 좋은 범죄에 대해서는 벌금이 증액될 수도 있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칠 일 이내 정식재판 청구하면 된다고 하는데 송달받은 날이 들어가는지 종료일이 공휴일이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고요. 그래서 구글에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구글 검색창에서 스마트 법률 서비스라고 칩니다. 그러면 구글 검색 결과 첫 페이지에 이렇게 스마트 법률 서비스가 나옵니다. 여기 스마트 법률 서비스를 클릭하시면 스마트 법률 서비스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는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간편계산, 소송 신청 업무 계산 중 법정 불병기간 계산 페이지입니다. 여기 법정 불병기간 종류에서 형사 정식재판 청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여기 형사 정식재판 청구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약식명령 고지일은 약식명령 등본을 송달받은 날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에 송달받았다고 하면 여기 캘린더에서 구월 십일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계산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밑에 계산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만료일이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일까지 정식재판 청구를 하셔야 됩니다. 밑에 설명과 근거 법조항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해당 법령을 클릭하시면 해당 법령 법조항으로 이동합니다. 물론 다른 종류의 법정 불병기간도 여기에서 계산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약식명령의 불복기간과 불복 방법을 포함하여 약식명령의 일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스마트 법률 서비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